혹시 펀치님 싸우고 계신 건가요?
네.
어, 아, 도와드리러 가야겠다.
아.
뭐야, 어디 갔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무섭다. 없어졌으면 무섭다, 그쵸?
뭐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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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저기 가로등 뒤에 있던데. 어!
담벼락. 제 담벼락 하나.
어, 여기 왔다. 어, 죽었다.
와.
어디야, 어디, 어디에요? 펀치, 펀치님 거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제가 갈게요, 글로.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요? 어, 이거 이 사방에 들려오는 이 총소리 뭐지? 아, 혼자 못 있겠어요. 여기 너무 무서워요. 안 돼! 모르는 사람이랑 둘이 남았어. 이 사람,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이겠지? 저 사람은 어디 보이는 건가? 보여요? 누가 있어요? 앞에? 앞에 있구나. 어, 여기 밑에, 여기 뒤에! 님, 여기 뒤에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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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여기 사람 있어, 조심히. 조심히. 아!
나이스.
이.
나
나이스라고요? 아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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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디야, 누구야? 어디요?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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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쏘세요.
저 멀어요.
저기 언덕에, 저쪽 언덕에 있어요.
네네네. 그 그 갑번님 어디 있어요, 사람? 아 확인.
아이씨. 아! 이쪽에, 이쪽 건물에 두 명이나 있어요.
가요, 가요.
요 앞에. 두 명 있어. 어, 저기 두 명 있네. 망루에도 한 명 있네. 망루에도 한 명.
근데 빨리 가요. 저기 집 안에. 오른쪽 가요. 그냥 집 안에 들어가면 돼요.
집 안에 들어가라고요?
네.
아휴. 집 안에 들어가면 안, 안 죽어요? 저 도와주러 가야 돼요,
음.
둘 다 필.
저거.
가라 가라니깐요. 집 안에.
집 안에 가라고?
둘 다 필.
도와주러 가야죠.
음 그러니까 집 안에 저기 가라니까. 오른쪽 집 안에. 저기 있는데.
오른쪽 집 안에? 아, 요 집 안에. <laughs> 아, 죄송해요.
음.
제가 못 알아들어가지고.
오케이.
제 죽은 집에 두 명이 있는데 필이에요. 사이가 갈려버려요.
그 어 그렇지.
엄마,
그렇지. 이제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위로 올라가요. 계단으로. 끝.
총알, 총알. V 눌려봐요.
여기 있다.
어 떨어졌다. 저 확킬해요, 확킬. 오른쪽 가서 어 들어가서 확킬. 왼쪽, 왼쪽. 아니 왼쪽.
응? 왼쪽?
왼 그렇지. 거기 가서 확킬해.
어, 엄마 깜짝, 어디 있어? <laughs> 죄송해요.
아 잘했
방 안에, 방 안에 없었는데? 저 어디서 나타났어요?
잘했는데.
보급차를 쏘신 건가?
떨어졌다.
보급차, 보급차.
아, 아, 아.
어딨어요?
담벼락.
담벼락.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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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위에
와.
<laughs> 개못해.
삼가방 삼, 삼조끼 중에 준 다음에 뭐, 뭐가 제일 좋습니까?
저 삼가방이요.
아, 역시.
역시 탁월한 선택?
아, 이거 파밍, 파밍, 파밍 좋아한다고.
<laughs> 삼가방 먹었습니다. 저는 무조건 많이 들고 있는 게 좋습니다. 보물 고블린이 돼야지, 이번에도. 저도, 그리고 저는 물건 빨리 줍는 게 너무 신기해요. 잘하시는 분들.
아, 저도 그거는 못해요.
호로록, 호로록.
후루룩 그건 못해요, 저도.
응, 호로록, 호로록 너무 신기해.
그 원래 총알 쏠 때 예측하면서 쏘는데 그거는 예측 안 하고 쏴도 돼요.
아, 그래요? 그냥 보이는 데다가 바로?
네, 뭐 거의 그 정도로 쏘면 돼요.
어, 나 지금까지 예측샷 한 번도 안 했는데.
탄속이 탄속이 빠르
그래서 안 맞았구나.
그렇죠.
<laughs> 나 그냥 보인, 최대한 얼굴에 잘 겨냥해서 쐈는데. 어쩐지 잘 피하더라고요. 내가 못 쏜 게 아니었어.
<laughs> 그게 무서운 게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거 아니죠. 그거는 약간 그런 팁이 조금 부족했던 거지. 팁이 부족했던 거고, 이제 알았으니까 그럴 일 없다.
또 어디 쏘는 거지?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기, 저기 죽으셨네?
아!
좋다. 여기 따개비하기 좋은 곳이다.
음, 따개비 이렇게 붙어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는 진짜 따개비하기가 그렇게 좋은 지역은 아니네요.
저기 안 보이니까, 그쵸?
울퉁, 아니 근데 어, 어, 머리 내밀지 말고 거기 계시지 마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제발. 이쪽으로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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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몇 개
어씨, 나 지금 굉장한 짐덩어리?
누가 나 쏜다.
어? 아담님을 쏜다고요? 용서할 수 없다.
뭘 얘들 행위가 너무 잘 쏘는데?
핵이에요? 용서할 수 없다.
죽었다.
어떤 놈이 내 친구를 용서할 수 없어.
우리가 보고
앞에 사람.
어, 어, 어.
개피 개피 개피. 이렇게 개피. 나이스 샷. 살려줘요.
우리 네코님 잘하시네.
예!
아이,
왼쪽으로 뛰고 있었어요.
참지 못하고 쏴버렸네.
아이고 참으셔야죠.
어, 어, 쏘면 안 돼요? 쏘면 안 돼요? 아, 죄송해요.
괜찮아.
발길을 따. 어, 여기 사람, 여기 사람.
나 여긴데, 아 여기 있구나.
아, 저는 되게 잘하네. 이거 연막탄 쓸까요, 아담님?
이거 죽었는데 어떻게 써요?
놀래라 이씨.
아, 주, 아, 죽어, 죽으면 안 써도 되나?
쓸 수가 없죠.
지금 우, 우리 팀이 싸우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죠?
아직까지 싸우고 있다는 얘기, 얘기는
그쵸? 우리 사번님은, 학생님은, 아, 아니, 학생님이 싸우고 있어.
싸우는 거 맞는데요.
아유, 억울해라. 뭐 난 매일 죽냐.
너무 빨리 싼다.
아, 죄송해요. 제가 쏘기 시작했어요. 가망이 없어졌다. 차, 저 빨간 차 저도 발견했어요. 내가 먼저 타야지. 씨, 씨. 내가 먼저 타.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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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응, 삼 등.
<laughs> 아!
응, 내가
아, 말도 안 돼. 간발의 차였다, 간발의 차. <laughs> 아쉬워. 가고 있어요, 저희도.
저기 파밍 하더라면 뭐하네 뛰어.
대단한 애들.
대단하다.
<laughs>
이거 미, 아, 내 건 이거 오지 말고, 아, 그냥 오세요. 저, 저 뒤에서 누가 싸요? 연막 하나 던져주실래요? 왼쪽에 있어요. 왼쪽 밑에 있어요. 여기 제 바위 뒤에 있어요. 제가 있는 바위, 바위 앞에 있어요.
어! 연막.
아이고.
제가 머네 참 도망가기가. <laughs> 연막 여유 있으면 하나 더 던져주시고, 쟤네들 더 던지네.
연막이 없습니다. 어어어어어.
오.
어.
아, 이럴까봐 조금 더 뒤에서 살리라 했는데.
바보였나 보다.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요. 아.
한 명도 길리.
살아남으면 그래도 살아남, 아, 아니, 아니다.
아, 개피! 와, 씨, 개피!
아,
어!
아까워. 아,
아, 씨, 이거 천천히 할걸.
내가, 내가 또 들어있어.